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더 많은 사람들의 서사가 더 많이 발굴되어야 되고 세상에 드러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할 때 누군가를 배제하거나 혐오하는 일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허스토리와 책방 달리봄 대표 류소연입니다. 제가 역사학을 전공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작은 역사, 그러니까 개인들의 역사나 미시사 그런 쪽에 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어요. 제가 어떤 학술대회 포스터를 보고 구술사라는 것이 있구나, 기존의 문헌 기록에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방법이구나, 이게 나의 할머니나 엄마를 기록하기 위한 도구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싶었어요. 살아오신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들을 틈틈이 좀 기록을 해놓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시게 되어서 기록해야 될 때를 놓치면 모든 게 사라져버리고 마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기록하지 못한 대신 외할머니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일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허스토리라는 회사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역사라는 것은 원래 남성 중심으로 쓰여졌고 지배계층 중심으로 쓰여졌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 중에서 몇 가지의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야기들이 역사로 기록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의 역사를 복원하는 데 있어서 모두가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엄마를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엄마라는 또 이름에 덧씌워진 많은 그런 사회적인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희생하는 모성이라던가 엄마가 해주신 밥, 그런 집에 대한 이미지로 고정되어서 생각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벗어나서 엄마라는 한 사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존재가 역설적이게도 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 안에서 그 기록하는 자녀들 뿐만 아니라 엄마 자신도 자기의 말로 자신의 역사를 쓰는 일에 참여하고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엄마와 딸이 혹은 엄마와 자식들이 함께 참여하는 여성들의 역사 쓰기의 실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터뷰에 참여하시는 개개인들한테는 내 삶이 남편이나 아이들을 위한 혹은 집안을 위한 도움을 주는 그런 부차적인 존재가 아니라 나는 나로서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게 하고, 엄마로 살아온 사람들이라고 해도 이 삶들이 다 일반화될 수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엄마라는 이름 안에서 되게 이 사람들의 삶을 균질화하고 일반화시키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노동하는 여성들의 삶, 다양한 욕망을 가진 여성들의 삶, 이런 것들이 이야기 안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배제하거나 혐오함으로써 자기의 위치를 다시 인식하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툼들이 일어나고 여성에 대한 혐오 범죄나 약자에 대한 범죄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누군가의 삶이 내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틀에 맞추어질 수 없다는 것, 어떤 것은 정상 범주에 속하는 삶, 또 어떤 것은 그렇지 않고 어떤 것은 더 배제해야만 하는 그런 삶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더 많은 개별적인 사람들의 이야기가 세상에 나오다 보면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것이 저희가 이 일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사람들의, 특히 여성들의 이야기가 더 많이 개인적인 경험들이나 그 경험 안에서의 느낌이나 생각들이 더 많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더 많은 이들의 존엄이 존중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여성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의 존엄이 드러나기를 바라는 허스토리 대표 류소연입니다.